현재 한국인의 수명은 80세로 집계되고 있고 2050년에는 아마도 87세에 이를 것이라고 지금 한국보건사회연구원은 예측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수명이 점점 늘어나면서 적어도 수명 관련해서 축하를 한다면 최소한도 미수연 88세, 쌀미자죠. 쌀미 가운데가 십자고 팔자가 거꾸로 대칭으로 만나고 있죠. 아마 88세 정도는 돼야 조금 분위기가 잡히지 않을까. 지금도 뭐 70잔치는 좀 어색한 느낌이 있고 좌우간 수명이 늘어가는 건 사실입니다. 그러나 여기에 만족하지 못하는 이유는 질병의 세월이 그만큼 길어지고 있습니다. 보통 질병의 나이가 현재로서 8년으로 지금 집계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추구해야 할 것은 바로 무병하게 오래 살되 무병하게 아프지 않고 살아야 합니다. 그것을 이제 우리가 그 소위 술자리에서 그 건배사라는 게 있죠. 한때 유행했던 것이 99 88 123. 124, 124. 그러니까 99세까지 팔팔하게 살다가 하루 이틀 아프다가 죽자. 9988 124에서 또 하나의 우리들의 그 소원을 엿볼 수 있습니다. 아픈데 오랫동안 아프면 싫고 그냥 하루 이틀 아프다가 떠났으면 좋겠다. 근데 여기에서도 100세가 빠지는 거예요. 지금 현재로서 100세자는 대체로 우리 5천만 인구 중에 통계청의 집계가 아마 2,500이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렇다면 2만 명의 하나가 어려운 게 지금 현재로서의 100세다. 그래서 얼마나 좁은 문이에요, 100세로 가는 길이. 그래서 이 100세로 가는 길은 사실은 아무도 모릅니다. 어떻게 가야 100세로 갈 수 있는지. 실제로 100세를 넘은 분들은 다 알 것 같지만 그분들도 살다 보니까 넘은 거고 어떻게 해서 넘었는가는 확실히 설명하지 못해요. 그래서 이 편안하고 건강한 100세로 가는 법, 어떤 방법이 있을까? 그것에 대해서 우리가 이제 이 시간을 통해서 같이 연구하는 겁니다. 이제 우리가 이 호흡기 관련해 가지고 살펴보면은 이 사람이 산다는 것은 달리 말하자면 숨을 쉰다는 뜻이고, 숨을 쉰다는 말은 바로 폐가 수축작용을 하고 있다는 뜻이 되기 때문에 우리의 폐가 건강할 때 우리의 숨이 건강하다라고 말할 수 있어요. 예. 숨이란 건 무엇이냐? 숨이라는 건 지구를 둘러싸고 있는 기체가 있죠. 이 기체가 생명체 속에 들락날락하는 현상을 숨이라고 부릅니다. 그러니까 생명의 본질은 이 지구를 둘러싸고 있는 기체가 생명체 속에 계속했다 들락거려 줘야 이게 살아있는 생명이요. 그런 숨이 이어지지 않으면 불생명으로 끝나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이제 생명의 비밀이 폐에 있다. 폐를 건강하게 유지하는 방법을 찾아야 우리가 백세의 문을 연다. 이제 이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호흡기라는 것은 코, 기관지, 폐로 구성되어 있는데 이 호흡기라는 것은 그야말로 생명의 전당이다. 이제 이런 생각을 하게 되었고, 병은 얕은 병이, 가벼운 병이 점차로 무거운 병을 차례차례로 불러오는 속성이 있어요. 감기가 와서 일주일 이내에 감기로 끝이 나면 진정한 감기인데, 감기가 와서 열흘을 넘기게 되면 감기에 뿌리가 내려요. 뿌리 내린 감기를 비염이라 부른다. 바로 이게 비염이에요. 그럼 감기까지는 왔다 가기 때문에 질병이 아닌데 이제 비염부터는 고질병에 속하는 거예요. 비염이 와서 수십 년, 이제 뭐 20년, 30년, 40년 앓는 사람들이 실제로 주변에 얼마든지 많이 있어요. 그리고 이제 감기, 이 비염의 세월이 또 수십 년 지속되면서 어느 날 열감기, 39도나 또는 40도의 고열이 따르는 열감기가 오면은 이게 또 이제 천식으로 한 단계 악화시키는 거예요. 맨 먼저는 그 시원찮은 하찮은 감기가 왔었는데 그 다음에는 비염으로 발전했고 비염이 또 천식으로 악화되는 모습.